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준비생들의 멘토, 예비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어, 오늘은 이스타항공 객실승무원 채용 최종 합격자 특징과 이 합격 전 과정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들을 좀 확실하게 짚어드리는 one point 레슨 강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스타항공은 제가 최근에 정말 많이 합격시킨 항공사입니다. 한 채용에서 열한 명을 합격시켰던 경험도 있고요. 또 최근 면접이 바뀌었음에도 꾸준히 제가 합격자를 만들어 왔기 때문에 해당 채용 과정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어떤 부분이 합격 포인트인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지금 유월 십일일 기준으로 아직 파라타항공 합격자 발표가 나지 않았는데 현재 이백구십육 명 객실승무원 최종 합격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 곧 삼백이 넘을 것 같은데 그만큼 또 합격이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기운으로 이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일단은 이스타항공 승무원 채용을 한 문장으로 표현해 본다면 엘씨씨 항공사 특성에 맞는 현장형 서비스 능력과 안전의식을 중시하는 체계적인 과정이다라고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채용 과정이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그 모든 과정 과정은 이스타항공에서 원하는 니즈가 명확하게 포함되어 있고 그 니즈를 충족시켜 줄 때 여러분들은 반드시 합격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이 채용 전 과정 과정을 하나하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이력서입니다. 이력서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게 중요합니다. 특히 경력을 서술할 때 업무 내용, 그리고 배운 점, 그리고 입사 후 적용 방안이라는 이 세 줄 규정을 지키면서 좀 깔끔하게 그리고 명료하게 본인이 무슨 일을 했으며 무슨 역량을 갖추고 있는지 이것을 보여줄 수 있다면 가장 효과적인 경력 기술이 될 것 같고요. 또 증빙이 필요하지 않은 경험도 다 넣을 수 있잖아요. 이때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 줄 규정을 지키되 좀 특별한 경험이 있다면 그것만큼은 반드시 좀 어필을 해서 승무원과 완전히 연결하진 않더라도 승무원이 되었을 때 필요한 역량과 인성들이 있잖아요. 뭐 팀워크나 배려심 깊은 태도나 뭐 장애인 고객 응대 등등 그런 부분들과 연결할 수 있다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최근에 한 합격자도 응원단장 경험을 이야기했었는데 이 부분이 또 면접관들께서 굉장히 좀 좋게 봐주셨던 부분이자 또 서류 합격을 할 수 있었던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펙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하긴 합니다. 하지만 외국어 같은 경우에는 speaking이나 토익 둘 중에서 하나를 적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 자신 있는 거 작성해 주시면 좋고요. 사실 저희 합격자들 좀 생각해 보면 기본적인 외국어 성적이 또 평균 이상인 친구들이 많았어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 염두하고 계셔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서비스뿐 아니라 안전과 관련된 자격증도 이 취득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사실 자세한 합격자 후기는 저의 이 네이버 블로그 테디쌤에 들어오면 그 친구들이 어떤 질문을 받고 어떤 답변을 했고 어떤 스펙으로 합격했는지가 모두 나오기 때문에 아마 확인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 네이버 블로그 테디쌤에도 꼭 한번 들어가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요, 자기소개서인데요. 자기소개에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 서류 이력서 부분에서 큰 문제가 없다면 그때부터 힘을 썼을 때 의미가 있는 거고요. 내가 이력서 부분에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많다면 아무리 잘 적어도 의미가 크게 없는 것이 자소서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자기소개서에 좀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려본다면 일단 첫 번째 문장에 가장 확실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캐치프레이즈 혹은 후킹 문장을 설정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좀 구체적으로 작성해서 추상적인 글이 아니라 본인의 생각과 경험, 깊이가 담겨있는 구체적인 글이었을 때 합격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디테일을 최대한 살려서 어디서 따온 문장이 아니라 본인의 철저한 생각과 기획에서 비롯된 아이디어라는 것, 경험이라는 것을 좀 강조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디테일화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희 합격자의 자소서 중 한 부분을 발췌하면 땡땡 모자를 쓴 단골 고객이 건넨 모자 인사와 같이 뭔가 엄지척 이런 흔한 표현이 아니라 뭐 빨간 모자를 쓴 단골 고객이 건넨 모자 인사, 감사 인사 표현이 일반적인 엄지척과는 좀 다르죠. 이렇게 추상적인 문구가 아니라 상상할 수 있고 떠올릴 수 있는, 시각화할 수 있는 그 디테일이 좀 자기소개서에도 합격하는 포인트가 되었고, 또 한편으로는 면접 답변에서도 합격하는 포인트가 된다고 저 나름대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흔한 표현과 추상적인 문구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첫 문장 그리고 마지막 문장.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토론 및 상황 대처 면접입니다. 사실 이제 이 토론 면접을 해본 적이 없으면 굉장히 어렵고 난감한데, 해본 적이 있으면 또 전혀 어렵지 않은 것이 이 토론 및 상황 대처 면접입니다. 일단은 제가 이 기출문제 있죠. 토론 면접과 상황 대처 면접은 기출문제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건 이제 유튜브 채널 테디쌤 유료 강의 멤버십 이쪽에 제가 기출문제를 꾸준히 올리고 있거든요. 지금도 이스타항공 면접이 진행되고 있으니 제가 지금 이 영상 촬영하고 바로 한번 새벽이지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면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자료들이 많을 겁니다. 일단 토론 면접, 상황 대처 면접을 보면요.
육 인 일 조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에이포 말고 에이투라고 해서 더 큰 용지에 주제가 공개가 되고 또 십 분간 토론을 하고요. 대표자가 오 분간 발표합니다. 한 명이 발표합니다. 저는 이제 좌석 배치부터 메모하는 방법, 발표 위치까지 벽면 안내문에 상세히 적혀 있기 때문에 좀 사전에 확실히 정독하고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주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료 강의 멤버십에 올려두겠지만 실무 중심 주제가 출제됩니다. 한 가지 예시 정도 드리면 특정 승무원에게 요청이 몰릴 때 부담을 줄이면서 효율적으로 응대할 수 있는 방법, 토론이라기보단 다양한 의견을 나누어 보는 토의에 가깝긴 합니다. 저는 이제 이 토론 면접 이때 좀 합격 포인트를 생각해보면 첫 번째는 토론 개시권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좀 의미가 있다 생각합니다. 뭐 다들 열심히 하는 분위기고 적극적이면 상관없지만 정적이 흐르고 다들 주의를 할 때 먼저 말문을 열어서 흐름을 주도하는 게 굉장히 저는 의미 있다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역할 분배와 이 메모를 자처해서 이 논의 내용을 한글로 요약하고 하는 그런 배려심 깊은 태도입니다. 이게 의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몸에서 습관에서 이 우러나오는 모습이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희생과 배려 정신을 좀 보여줄 수 있겠죠. 어, 셋째는 동료의 의견을 발전시키는 능력, 즉 경청과 developing 능력입니다. 동료가 제안한 아이디어가 참 좋은 의견이다, 공감된다 이런 추상적인 것보다는 확실한 칭찬, 구체적인 칭찬, 그리고 플러스 알파에서 이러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경청 플러스 아이디어 제시까지 보여줄 수 있으면 가장 좋은 발언 자세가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종이 울리기 전에 이제 발표를 해야 될 텐데 어, 발표자를 정할 때도 누군가 원하는 사람이 있는지 좀 해볼 의향이 있는지, 내가 하겠다라는 그 욕심보다는 기회를 넘겨보는 것도 좋고요. 혹은 같이 한번 해보자라는 그런 부분도 굉장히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황 대처 질문은 롤플레잉 질문이 나오는데 이 롤플레잉과 관련된 강의도 제가 유료 강의 멤버십에 올려뒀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기내식이 맛없다는 승객을 어떻게 응대할 것인가, 정말 상황에 대처하는 면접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처음에는 공감을 하고 그리고 무엇이 문제인지 상황 파악을 하고요. 해결책 제시를 바로 해주면 됩니다. 아무래도 속이 상하고 마음이 불편하실 것 같다. 이때는 어떤 부분이 맛이 없었는지 그 문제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또 대체 가능한 기내식을 추천해 드리거나 또 방법이 있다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에서 또다시 불편함, 불만족을 겪지 않으시도록 이 관련된 부분을 회사에 그래도 리포트해서 조금 더 나은 기내식 서비스와 맛으로 품질을 제공하겠다는 그 약속까지 드리면서 회사를 대표해 사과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더더욱 엘씨씨 항공사에서는 유료로 기내식이 제공되는데 돈을 냈기 때문에 실망감이 더 클 수도 있다라는 그런 공감적인 자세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토론 및 상황 대처 면접이 끝나고 이제 최종 면접만 남겨두게 되죠. 근데 제 개인적으로 토론 및 상황 대처 면접에서는 말을 많이 하고 길게 하는 걸 다 떠나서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고객을 정말 잘 유연하게 응대할 수 있을 것 같은 태도, 동료들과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태도, 팀원들과 잘 융화하고 함께 협력하면서 참 기분 좋게 근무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누가 힘들어하면 손을 먼저 건네줄 수 있을 것 같은 그 느낌. 이런 점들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면접의 최종 관문입니다. 이 차 최종 면접 한번 임원 면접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대표님, 본부장님, 상무님 어, 이렇게 세 분 들어오시고요. 지원자 여섯 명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뭐 이름표 명찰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좀 이렇게 대표님께서 이름을 불러주시게 되면 그때 확실한 그런 리액션 반응이 필요합니다. 누구누구 씨, 어, 네 면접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attitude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이제 학생들에게 이거 연습 되게 많이 시키고 있거든요. 승객이 불러요. 승무원님, 네, 이렇게 하지 않죠. 아, 네 손님, 어떤 부분 필요하신가요? 자동 반사처럼. 이런 부분도 좀 중요한 것 같고요. 아무래도 아이스 브레이킹이 굉장히 또 중요하죠. 이 티키타카 그런 부분도 손님이라 한다 생각하시고 예의를 갖추고 정중하게 따뜻하게 표현해 주시면 충분히 대표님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임원 면접에서는 면접관이 지원자의 답변에 꼬리 질문을 하고 이 지원자가 정말 생각한 것이 맞는지 그냥 한 말이 아닌지 좀 재차 확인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압박 아닌 압박을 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정확한 이 대처 능력, 논리성이 있어야 감점을 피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첫 번째 문장의 이 핵심 키워드 포인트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합격자 중에 한 명이 이스타항공이 앞으로 생존하고 차별화하려면 이라는 공통 질문이 있었는데, 이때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런 게 아니라 기내 안전 동선의 재설계가 필요하다라는 구체적인 키워드 포인트로 이제 이목을 끈 거죠. 그 해당 질문에 대한 이제 아이디어를 제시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한 꼬리 질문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꼬리 질문을 좀 철저하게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이제 문제없이 합격으로 넘어갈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개별 꼬리 질문도 나오거든요. 개별 질문에 꼬리 질문. 뭐 외국어 성적이 어떻게 높냐, 뭐 외국어 공부 방법 한번 이야기해봐라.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제 그러면 그 영어, 영어 사용이 소용없는 노선에서 어떻게 활용할 거냐. 뭐 예를 들어서 영어가 뭐 필리핀 노선에선 도움되지만 그 카자흐스탄 관련된 노선에서는 사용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의미가 없을 수도 있죠. 이때는 이렇게 할 것이라는 명백한 대비책이 있었습니다. 합격자는. 단순히 언어적인 소통이 어렵다면 우선은 현지 언어를 최소한 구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할 것이고, 내적인 그 연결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눈빛, 목소리 톤, 제스처를 비롯한 이 다양한 감각을 활용해서 응대도 하고, 특히 기내에 비치된 이러이러한 것도 활용해 보겠다 라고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럴 때 이제 면접관이 큰 고개 끄덕임이 있었고, 이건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합격 시그널이 된 거죠. 자, 마지막으로 확실한 합격을 위한 다섯 가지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첫 번째, 철저한 기업 분석과 준비. 일단 기업 분석은 이스타항공 뉴스 기사를 최신순으로 검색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기사를 좀 한글 파일로 구조화해서 정리도 하고, 또 유튜브나 뭐 다양한 영상들을 찾아보면서 계속해서 공부하고 기록하고 정리하는 거죠. 이때 대표님과 본부장님의 그 워딩을 좀 기억해두고 면접 답변이나 자기소개서에 좀 넣어보는 거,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보고 듣고 이해하고 이걸 이제 면접이나 자기소개서에 반영했을 때 굉장히 특별한 역량으로 이어질 수 있다. 여섯 개 항공사 합격한 친구가 있죠. 저희 스튜디오 테디에. 그 친구도 실제로 이러한 부분을 굉장히 잘해서 합격했습니다. 두 번째는 멘탈 관리와 실전 준비. 멘탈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면접 전날에는 이제 키워드로 복습하고 좀 일찍 자고, 또 당일에는 제가 늘 강조하는데 당일에 면접 답변 준비 막 너무 하려고 하기보다는 좀 즐겁고 기쁘게 감정을 좀 완전히 충전해서 면접장에 가라. 그리고 면접장이 낯설고 떨리고 긴장될 수 있으니까 그곳을 조금 돌아다니면서 좀 환기도 하고 좀 익숙해졌을 때 조금 더 긴장감을 완화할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본인만의 특별한 프로필, 뭔가 강점이 있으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나이는 굉장히 좀 다양하게 합격을 합니다. 저희가 서른한 살, 서른 살 합격자도 있으니까요. 이스타항공 같은 경우에는 경력이 서비스직도 있고 마케팅도 있고 군 특수 경호한 사람, 뭐 굉장히 현장과 리더십 경험이 다채로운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러한 경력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고민해보고 그걸 중점적으로 어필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면접이든 자기소개서든 토론 면접이든 이 공통적인 키워드는 안전도 중요하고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공감적인 배려, 적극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이 집단 속에서도 본인의 역할을 스스로 찾아서 해서 도움 줄 수 있는 사람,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어, 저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게 면접 답변할 때 모든 걸 다 보여주려고 하는 그 장황함이 굉장히 실패 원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downsizing이 저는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downsizing을 할 때 구체성을 잃게 되면 망합니다. 할 말은 많지만 이 문장이 꼭 필요할까를 좀 자문하면서 연습해 주시면 좋겠고요. 간결하지만 디테일하게 정확한 내 생각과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면 저는 합격 전략이 충분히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뻔한 단어, 뻔한 문구들을 쓰지 않는 거 좀 말씀을 드립니다. 서비스는 미소다, 이런 거, 열정, 노력, 최선 이런 걸 너무 계속 반복해서 쓰는 거 좋지 않다라는 거죠. 스터디에서 열 명 중에 다섯 명이 사용하는 흔한 표현인 차별화 부분에서 점수를 갉아먹기 때문에 저는 시각적인 디테일화된 에피소드, 구체적인 수치, 또 회사에서 강조하는 고유 워딩들이 좀 섞어서 쓴다면 면접관의 주의를 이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제 이스타항공 채용의 핵심은 엘씨씨 특성에 맞는 현장에 대한 감각, 그리고 안전의식, 간결하면서 임팩트 있는 소통 능력을 보여줬을 때 합격이 백 퍼센트로 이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철저한 준비와 전략적인 접근을 통해서 자신만의 차별화된 강점을 효과적으로 어필할 수 있다면 합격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열심히 한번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스타항공 채용이 이제 한창 진행 중인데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토론 상황 대처 면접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합격으로까지 이어지길 바랍니다. 얼른 저도 삼백 명 합격자 기록을 빨리 만들고 싶고요. 여러분들에게도 더 도움될 수 있는 좋은 컨텐츠들이 많이 만들고 신뢰받을 수 있는 좋은 멘토가 되고 싶습니다. 이상 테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